안녕하십니까. 6월 18일입니다. 장마가 온다 그래서 그 마당 텃밭에 양파를 수확합니다. 양파 농사가 한 5년 정도 해왔는데 마늘은 씨값이 비싸고 해서 이제 3년 정도 하다가 이제 사 먹고 있고, 양파는 씨값도 싸고 그래서 매년 해오고 있는데, 올해는 가물어 가지고 그동안에 해왔던 중에 양파가 알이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. 이제 굵기가 고르지도 않고, 여하튼 이제 지금 전체 수확해서 햇빛 좋을 때 한 이틀 말려서 들여놓으려고 합니다. 제가 텃밭 농사를 시작한 지 7년 됐는데요. 중간에 2년 정도는 옆에 집에서 무상으로 임대해 준 100평 텃밭까지 확장해서 재배도 해봤는데, 자기 먹거리를 무농약으로 먹고 싶은 욕심에 다들 텃밭을 하고 계실 텐데, 이게 작물을 이게 무농약으로 텃밭 정도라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, 결코. 그래서 어느 정도의 노력과 정성이 아니면 수확해 먹기가 힘들다는 것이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그냥 집 안에 있는 소규모 텃밭만 하는데 키우기 쉬운 작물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. 마늘 양파로 봤을 때는 마늘이 더 키우기가 힘들고, 일단 씨값이 많이 들어가니까 잘못하면은 씨값도 못 뽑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마늘도 이제 한 3년 해먹어 보다가 사 먹기로 했고요. 양파는 지금 한 4년 정도, 4, 5년 정도 해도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알도 굵기도 굵게 수확을 했었는데, 올해는 비가 안 와서 이렇게 알이 고르지도 않고 가장 작습니다. 그리고 수확할 때 예년에는 수확해서 바로 들여놨는데, 올해는 꼭 한 햇빛 좋을 때 장마지기 전에 지금 뽑고 있지만 한 이틀 이 뽑은 자리에서 말려서 또 들여놓을 거고요. 들여놓고도 보관을 잘 하려고 여러 가지 컨테이너에 신문지 깔고 이렇게 단도 올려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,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놀고 있는 들마루에 그냥 추위가 오기 전까지 계속 그냥 널널이 그냥 펴놓고 그냥 먹는 게 가장 썩지 않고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올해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